덜도 말고 들도 말고 딱 일만 잼 깡갑시다. 어. 하나, 둘. 잠깐, 업그레이드 하는데 잼 들어가나? 업그레이드는 이건 뭐예요? 이거 뭐 들어가? 같은 재료인가? 셋. 아, 이거 아니구나. 어. 뽑는 거 어디 갔어? 어, 어디 갔어 뽑는 거? 이거 취소해야 되나? 어. 셋. 아, 세 개 같은 거? 넷. 얘 파랑도 있고 초록도 있네? 다섯. 같은 모양이고 등급이 있나봐요? 여섯. 야, 그럼 보라색이 더 좋은 거 아니야? 퓨즈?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아, 그것도 얻는 거예요? 열. 열 개면 삼천 개 쓴 거지? 열하나, 열둘, 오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세 개. 아, 딱 구천구백 잼 썼지. 어, 구천구백 잼 썼다. 구천구백 잼 써서 어, 칼 두 개 보라. 어, 야, 잠깐만, 이거 합성시키면 되잖아. 아, 근데 이게, 이게 필요하다고. 이게 저기서 나온다고. 지금 얘한테 칼 끼웠지. 잠깐만, 이거 좀 바꾸자. 또 왜 안 꺼지노 이거. 여기다가 나루토를 <laughs> 껴주고 육성들 껴놔야겠다. 여기다가 뭐 칼? 칼은 뭐 있어? 같이 껴줄까? 아니다, 너도 칼 쓰잖아. 너 껴주고 여기다가 뭐 있지? 어, 너 칼, 주먹. 아, 칼, 칼, 주먹.
어? 주먹 또 낄 수 있나? 주먹이 좋다고? 어, 또 껴지네. 어허. 여기다가 길가가 죽는다고? 한번 껴볼게요. 길가 들어가면 뭐 죽는다는 얘기가 있는데, 여기도 칼 껴버리고. 포탄도 있네? 포탄. 아, 직업별을? 어. 대노 끼자고? <laughs> 대노를 끼고 가자고? 대노 가자고? 그것도 재밌겠다. 어. 얘 빼고 대노 가자. 어, 요렇게 하면 되겠다. 일단 서른세 개 뽑아봤습니다. 한번 가봅시다. 일단 대노는 주먹이라는데 일단 가봅시다. 어, 대노 주먹인데? 어, 대노 주먹. 주먹. 칠십이 똑같이 들어가는데? 칠십칠? 오, 얘는 칼 똑같이 들어가는데? 어, 세 마리만 돼야 제한 맞네요. 세 마리만 되네. 어. 스테이지 일. 딱 세 마리만 있네. 스테이지 이. 칠칠칠칠칠칠칠칠칠. 보스 잡으면 저 그거 주나 보다. 저거 그 뭐지? 다이아 같은 거. 어, 등급 올리는 거 주나 보다. 와, 잼 무지하게 쓰겠네 이거 뽑느라고. 와, 뭐야 갑자기 반피가 달아. 오씨 뭐야, 훅 달았는데 뭐지? 뭐야, 나루토가 때리면 갑자기 훅 다는 것 같은데? 뭐지? 오십 때리는데? 대노가 때리면 거의 안 다는 것 같고 뭐지? 렉인가? 내 눈이 이상한가? 갑자기 훅 다는데? 아, 궁극기가 있습니까 또? 아, 오십이씩 다는 게 있네. 그러네. 어, 대노는 궁극기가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뭐지? 아, 위에 파랑 차면은, 아, 대노는? 대노야 너 뭐 썼냐? 육백육십인가 방금 뭐 나간 것 같기도 하고. 카카시 봅시다. 어. 이번에 카카시 쓰나? 아, 그러네. 아, 궁극기네. 어. 어, 뭐야, 왜 때려? 레이기 왜 움직여?
와, 진짜 안 단다, 피. 와, 이거 백이십 천에 못 잡겠다. 안 되겠네. 레벨업 해. 아, 궁극기 쓰면 피 다네, 좀. 어, 어, 궁극기 맡겨야 되네, 보스는. 어, 궁극기 쓸 때 좀 피 다는 게 보이네. 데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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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극기? 어허. 얘를 잡아야지 그 다이아몬드 같은 거 줄 것 같은데. 이거 파티에도 사람, <clears throat> 이거 파티에도 피가 똑같나? <clears throat> 그럼 사람 많은 게 좋은 거 아니야? 이십 스테이지까지. 아, 그래? 스테이지 더 있다고? 아하, 이게 혼자 해서 그렇구나. 아. 사 인 파티 하면은, 어, 아, 그러네. 야, 사람들 근데, 나, 나, 나 이거 지금, 아, 타워 게임 하는 것보다 이게 더 왜 재밌는 거 같냐? <laughs> 뭔, 왠지 모르게, 아, 물론 나중 말 계속 하다 보면 지루할 수도 있겠는데, 어, 디펜스 그 하는 것보다 무한 모드라든지 스토리 하는 것보다 왜 이게 더 재밌지? 어, 내가 이상한가? 이펙트 켜져 있는 건데? 어. 뭐지? 나 이게 더 재밌지? 이거 안 없었, 안 없었으면 좋겠는데, 이거? <laughs> 이게 은근 재밌는데, 이거? 어, 개인적으로는 고주 육성, 어, 마음에 드는데, 뭐, 어, 안 좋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다 안 좋다고 말씀하셨고 잘 모르겠어. 어. 여기 그냥 들어가지던데? 밟으니까? 어. 아, 그 늙은이 감성이라고? <laughs> 왜? 어, 재밌는데, 아, 그런가? 어, 파이터즈 감성인가? 그런가? 에파즈 막 이런 감성인가? 약간? 어, 그런 거일 수도 있겠다. 그러네. 좀 에파즈 감성이네, 생각해보니까. 어, 에파즈 감, 어, 에파즈 감성 맞네. 어, 딱 에파즈가 보스 때리고 있는 거네. 어, 그런 감성이네. 일단은 어, 혼자 하기 조금 어, 빡세긴 하네. 아무리 저기 좋은 거 껴도. 어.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면 혼자 할 수 있겠는데. 어, 그렇네.